예예예예 예배하는 이 시간 하하하하 하나님이 기뻐해. 기기기기 기도하는 이 시간 하하하하 하나님이 응답해. 아침에도 찬양 랄라랄라 찬양해. 저녁에도 찬양 랄라랄라 찬양해. 나의 입을 열어 찬양해. 나의 맘을 열어 찬양해. 매일매일 하루 종일 랄랄라 찬양해. 아침에도 찬양 랄라랄라 찬양해. 저녁에도 찬양 랄라랄라 찬양해. 나의 입을 열어 찬양해. 나의 맘을 열어 찬양해. 매일매일 하루 종일 랄랄라 찬양해.
샬롬, 우리 친구들 한 주간도 잘 보냈어요? 네, 오늘 우리 하나님께서 어느 친구가 나를 위해 가장 멋지게 예배를 드리지? 그렇게 찾으시는 예배자로 우리 친구들 하나님께 예배 드렸으면 좋겠어요. 자, 오늘 우리 어떤 선생님께서 우리 친구들을 찾아왔을까? 우리 친구들 같이 외쳐볼까요? 선생님, 나와주세요.
안녕하세요. 영어반 친구들 모두 다 잘 지내고 계시죠? 너무너무 보고 싶었어요. 우리 얼굴 못 본 지 벌써 3달이 훌쩍 지나가 버렸네요. 우리 영아부에서 가장 어리던 이든이와 그리가 이제 곧 돌이 다가오고 있어요. 그동안 걷지도 기지도 서지도 못하였던 아이들이 이제는 서고 걷고 뛰는 아이들로 쑥쑥 컸답니다. 시간이 멈춘 줄 알았는데 감사하게도 주님의 시간은 흐르고 있었어요. 이 가족과 함께 할 수 있는 시간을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한 일인 것 같아요. 비록 지금은 힘들고 어렵겠지만 주님의 품 안에서 슬기롭고 지혜롭게 우리 모두 헤쳐나가 봐요.
하나님께서는 사람이 감당할 수 있는 시련만 주신다고 하셨답니다. 하니 아버지, 너무너무 감사한 일이에요. 우리 아이들 다시 만날 수 있는 그날까지 모두 모두 건강하게 그리고 밝고 씩씩하게 자라날 수 있도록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겠습니다.
안영민 선생님, 너무 감사합니다. 자, 오늘의 말씀의 주제는 다윗이 하나님을 찬양했어요예요. 자, 오늘의 말씀 우리 친구들 손성경책 준비됐죠? 손성경 짚었나요? 네, 아주 잘했어요. 자, 할렐루야! 우리 하나님을 찬양하는 일이 선함이요 찬송하는 일이 아름답고 마땅하도다. 시편 147편 1절 말씀. 아멘. 아침에도 찬양 랄라랄라 찬양해. 저녁에도 찬양 랄라랄라 찬양해. 우와, 하나님을 찬양하니까 기쁨이 막 솟아나요. 오늘 말씀 속에도 우리 하나님을 매일매일 찬양하는 소년이 있었어요. 그 소년이 누구일까요? 바로바로 다윗이었어요. 어? 저기 다윗이 있어요. 우리 다윗을 만나러 가볼까요? 베들레헴에 살고 있는 이새의 아들 다윗이에요. 다윗은 씩씩했고 수금을 잘 연주했어요. 다윗은 언제 어디서나 하나님을 찬양했어요. 하나님을 높여드렸지요. 다윗은 양들을 돌보는 목자였어요. 양들아, 여기 보렴. 싱싱한 풀이 가득하구나. 맛있게 먹고 쉬렴. 다윗은 양들을 잘 돌보아 주었어요. 우와, 하나님께서 만드신 아름다운 세상이야. 두둥실 떠있는 구름도 쑥쑥 자란 나무도 모두 모두 하나님의 멋진 작품이야. 하나님, 아름다운 세상을 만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윗은 언제 어디서나 하나님을 찬양했어요. 하나님을 높여드렸지요.
다윗이 양들을 돌보고 있을 때 갑자기 커다란 사자가 나타났어요. 다윗은 무서웠지만 용기를 냈어요. 하나님, 도와주세요. 다윗은 주변에 있는 돌을 주워서 물매를 만들어 사자에게 던졌어요. 받아라! 다윗이 던진 물매를 맞고 사자가 쓰러졌어요. 하나님 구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윗은 언제 어디서나 하나님을 찬양했어요. 다윗은 이렇게 하나님을 찬양하는 마음을 시로 적기도 했어요. 다윗이 언제 하나님을 찬양하는 시를 썼을까요? 우리 한번 말씀을 따라가 볼까요? 이스라엘 왕 사울은 다윗을 미워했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자기보다 다윗을 좋아하는 게 싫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사울 왕은 다윗을 죽이려고까지 했어요. 그러나 다윗은 사울 왕을 미워하지 않았어요. 사울 왕이시여, 나는 당신의 신하입니다. 저를 미워하지 말아주세요. 다윗은 이렇게 불안했을 때에도 시를 썼어요. 하나님, 제 마음이 정해졌습니다. 제가 주님을 노래하고 제가 주님을 찬양합니다. 하나님은 이 세상에서 가장 높으신 분이며 하나님의 영광이 온 세상에 가득합니다. 다윗은 이렇게 불안한 마음에도 하나님을 찬양하며 하나님을 높여드렸어요. 시간이 흘러 다윗은 이스라엘의 왕이 되었어요. 다윗이 사람들에게 말했어요. 여러분, 블레셋에게 빼앗겼던 하나님의 궤를 찾아옵시다. 좋아요, 하나님의 궤를 찾아옵시다. 다윗은 하나님의 궤가 있는 오베데돔의 집으로 가서 기쁜 마음으로 하나님의 궤를 성전으로 옮겨왔어요. 사람들은 소리치며 기뻐했지요. 우와, 하나님의 궤가 다시 우리에게 왔어. 다윗도 너무 기뻐서 덩실덩실 춤을 추었어요. 다윗은 기쁜 마음을 멋진 시로 썼어요. 문들아 머리 들어라. 영광의 왕 우리 하나님께서 들어가시리로다. 아멘.
다윗은 하나님을 너무 사랑했어요. 다윗에게는 어려운 일도 많았지만 언제나 어디서나 하나님을 찬양하는 다윗이었어요. 찬양은 하나님을 높여드리는 거예요. 매일매일 찬양하는 다윗을 우리 하나님께서도 기뻐하셨어요. 자, 우리 영아부 친구들도 매일매일 매일 그리고 기쁠 때나 슬플 때나 하나님을 찬양하는 우리 영아부 친구들 되기를 기도하겠습니다. 예쁜 손 모아 기도손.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에 나온 다윗처럼 우리 영아부 친구들이 매일매일 기쁠 때나 슬플 때나 하나님을 날마다 찬양하는 우리 영아부 친구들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침에도 찬양, 저녁에도 찬양. 우리 이번 한 주간 하나님을 마음껏 찬양하는 우리 영아부 친구들 되기로 약속해주세요. 다음 주에 다시 만나요. 안녕.
랄라랄라 찬양해.